아, 숙제 생겼네. 귀찮아 죽겠는데 뭐부터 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참고하면 좋은 우선순위 행동과 패치 후 변화 등을 알기 쉽게 정리. 첫 번째, 길드 상점 및 의뢰 추가. 핵심적인 변화로 보이며 누적 포인트 십일만을 주마다 채워야 길드 코인을 최대로 얻을 수 있고 누적 포인트 십칠만을 주마다 채워야 특별한 스킨을 빠르게 얻을 수 있다. 길드 의뢰부터 살펴보면 일주일마다 갱신되는 일곱 개 의뢰를 수행. 어려운 의뢰를 해결할수록 더 많은 길드 포인트와 길드 코인을 획득하며 극한 도전 의뢰를 해결할 경우 모든 길드원이 추가로 길드 코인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누적 길드 포인트 십칠만은 삼십 명 길드 기준 모든 길드원이 주간 의뢰를 모두 참여하면 충분히 달성 가능. 의뢰마다 보상이 다른데 오백 코인과 사백 코인을 주는 의뢰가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이며 최소한 삼백 코인 이상의 의뢰를 챙겨가는 것이 좋아 보이고 이백 코인 이하 의뢰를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는다. 클리어하면 좋은 의뢰가 몰려있는 극한 도전 항목을 살펴보면 무한의 미궁 챕터 점수 의뢰가 가장 인기 많을 것으로 보이며 레어 쿠키 의뢰 때문에 유일한 레어 쿠키 데미지 딜러 웨어울프 키워야 해 고민이 생길 수 있는데 테스트한 결과 스트라이커 레어 쿠키만 가지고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할 것 같다. 레이드 랭킹전 클리어는 들어가는 시간 생각했을 때 번거로울 수 있으며 신규 쿠키 및 스킨 출시되는 주가 지나가고 다음 주가 오면 뽑기 의뢰도 생각보다 클리어하기 까다로울 수 있다. 뽑기 의뢰 기준으로 일반 쿠키 뽑기를 여기에 활용하는 것도 방법일 듯. 현재 모든 주간 의뢰를 끝내고 약 만 천 코인을 확보한 상황인데 길드 상점에서 코인을 사용하여 필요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 코인은 시간이 지나도 소멸되지 않는다고 하며 잠깐 이거 근데 길드 탈퇴하거나 탈퇴당해도 그대로 갖고 있을 수 있나? 아무튼 설명은 이렇게 나와있다. 길드 코인 상품은 한 달 단위로 갱신되며 스페셜 길드 코인으로 구매 가능한 상품은 별도의 갱신 기간이 없다고 한다. 품목 쭉 살펴보면 모든 설계도를 구입할 경우 구천 코인, 모든 상급 주문서를 구입할 경우 칠천이백 코인, 모든 속성 주문서를 구입할 경우 사만 오천 코인. 이번 주에 들어온 코인을 보고 판단했을 때 설계도를 구입하지 않고 주문서만 모두 구매하기에도 빠듯할 것으로 보이며 골드는 가급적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아 보인다. 그리고 특별한 스킨을 구입하려면 최소한 사 주 이상 기다려야 할 듯. 현재 스페셜 길드 코인 품목이 텅텅 비어있는데 보상 사이클 생각하면 한 달 단위로 뭔가 추가해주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이 드는 듯. 요약하면 패치 후 길드의 역할이 중요해졌으며 가급적 삼백 코인 이상 의뢰를 해야 하고 길드 코인으로 모든 품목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주문서 위주로 구입을 추천. 그리고 실질적인 보상을 손해 없이 사려면 주당 누적 길드 포인트가 십일만은 넘어야 할 것 같다. 두 번째로 균열 변화. 기존 사 단계에서 팔 단계로 세분화되었다. 전투력만 보고 판단하면 예전 사 단계가 현재 육 단계쯤으로 보이며 팔 단계까지 가려면 전투력 총합이 십육만 오천까지 필요. 따라서 쿠키의 레벨 및 세팅을 좀 더 폭넓게 해야 하는 단계로 보인다. 균열 단계가 확대되면 탑의 균열 주머니와 슈퍼 에픽 장비가 나올 확률 상향시키겠다고 공언된 상태지만 레이드와 달리 인게임 균열에서는 정확한 확률이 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획득 확률이 얼마나 상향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알기는 어렵다. 주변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확실히 패치 전보다 확률이 올라갔다고 하는데 나 또한 그렇게 체감하고 있으며 일요일에 모았던 균열 티켓 쓰면 좀 더 확실한 결론이 나올 것 같다. 세 번째로 소탕 대작전 변화.
임시 콘텐츠일 줄 알았던 소탕 대작전이 생각보다 꾸준하게 진행. 참내가 휴식기에 들어가면서 계속 진행하는 것이 아닐까 싶다. 이번에는 일 일 의뢰 필요 점수가 줄어든 대신 포춘 쿠키를 주는 미션이 추가되었으며 단일 점수 최고 팔십만 점을 달성하면서 각 속성 쿠키로 누적 점수를 채워야 한다. 주어진 기간이 약 이 주 정도이기 때문에 최대한 다양한 쿠키로 파밍하는 것을 추천. 랭킹 보상과 무료 보상 및 프리미엄 보상도 초기화되었기 때문에 잘 챙겨가는 것이 좋을 듯하다. 네 번째로 잠재력 시스템 변화. 길드 시스템과 함께 핵심 변화로 보이며 결론부터 말하면 모든 유저들의 잠재 난이도가 패치 전보다 훨씬 쉬워졌다. 잠재 시스템에 대해 지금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내용이 길어지면서 복잡해질 것 같아 한편으로 따로 정리하여 다루도록 하겠다. 다섯 번째, 신규 스킨 시스템 추가. 쿠키의 외모를 좀 더 특별하게 바꿀 수 있는 신규 스킨이 여러 종 추가되었다. 대기 화면 및 인게임뿐만 아니라 쿠키 관리창 화면과 프로필 보유 쿠키 화면도 바뀌기 때문에 성능과 관계없는 외모 기준으로만 보면 많은 것들을 바꾸는 요소인 듯. 스킨을 뽑기 위해서는 새로운 재화, 무지개 큐브가 필요하며 상세 확률을 보면 에픽 기준으로 이 퍼센트 필요. 현재 흑몬제스트와 백라피뇨 스킨 픽업이 걸려있기 때문에 놓치기 싫다면 지금 픽업 기간을 활용해야 할 것 같다. 신규 유저 이벤트와 출석 이벤트를 통해 과금을 하지 않고 일정량 뽑을 수 있지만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스킨을 놓치기 싫다면 현질을 해야 하는 구조. 무지개 결정 교환소가 구현된 점은 그나마 다행이 아닐까 싶다. 여섯 번째, 신규 스토리 모드 추가. 어드벤처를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희소식이며 중간에 걸려있는 다양한 보상 챙기면서 곰젤리 교환소 상점에서 새로운 품목 구입 가능. 레이드에만 흥미를 느껴서 스토리 모드를 밀어놓는 유저들이 가끔 보이는데 시간 날 때 미리미리 해두는 것 추천. 그 외 제작소 아티팩트 로테이션 제거, 다른 플레이어의 데미지를 표시 안함 옵션 추가와 스탬프 최대 장착 횟수 추가, 기타 쿠키 아티팩트 장비 개선 사항 등 이번 패치에 많은 변화들이 있었다. 뭔가 할 일들이 많이 추가된 것 같지만 일 단위로 촉박하게 요구하는 것은 없고 주 단위나 시즌 단위 미션들 위주로 추가된 듯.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